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안전. 이 안전 제일을 강조해온 현대글로비스가 이번엔 안전 수칙을 담은 매뉴얼을 제작해 무상으로 배포했습니다. 또 휴대용 소화기 500개도 함께 지급했는데요. 모두가 함께 안전한 물류 현장을 만들어 나가자는 취지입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최근 물류 현장 안전 매뉴얼 500권을 제작해 배포했는데요. 수도권 지역의 물류센터 5곳에 입주한 중소물류회사가 그 대상입니다. 이는 현대글로비스의 안전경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전문적인 안전관리 체계를 갖추기 어려운 소규모 사업장을 지원하기 위해서인데요. 폭넓은 상생을 위해 협력관계에 있지 않은 물류회사도 선정했다고 하니 정말 훌륭하죠? 안전 매뉴얼은 물류의 모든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수칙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안전 전문가들이 직접 실사를 나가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듣고 실무에 유용한 정보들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2022년에도 안전 제일로 시작한 현대글로비스. 앞으로 물류 현장 안전 매뉴얼 무상 배포 대상을 모든 협력사로 확대하는 등 안전한 물류 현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